네, 안녕하십니까. 둥이네 활가게 둥이 아빠입니다. 오늘 리뷰를 진행할 모델은 호이트에서 나온 2021년형 모델 벤텀 33입니다. 네, 이 모델은 현재 지금 보시다시피 Wilderness입니다. 그린 색상이죠. 네, 아주 브라운 계열의 아주 미약한 이렇게 녹색 빛이 나는, 예, 그런 색깔입니다. 네. 이전 모델과 좀 많이 바뀌었어요. Cam도 이전 모델은 하이브리드 cam이었는데 이제는 더블 cam입니다. 네. 그리고 cam도 이전에는 좀 많이 작았죠. 네, 지금은 많이 큽니다. 네, 다른 회사들하고 이제 동일하게 cam을 좀 많이 키웠고요. Riser는 이 tech riser는 이전과 많이 비슷합니다. 많이 별다른 거 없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아래쪽에 stubby가, 미니 stubby가 하나 달려 나오죠. 그리고 쇼크 포드 이거 양쪽에 달려 나옵니다. 그리고 rim shot, 네, 요도 위아래 있고요. 네, 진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많이 잡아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일단 cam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New HBX cam이죠. 네, 이제 하이브리드 cam을 드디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더블 cam. 네, HBX cam 같은 경우는 cam 한 가지 사이즈에 모듈이 두 가지가 지원이 됩니다. 매튜는 각 인치별로 모듈 지원이 되고, PSE나 보텍 같은 경우는 모듈 하나가 이제 다 커버하는데, 얘네들은 모듈 하나로, 두 개로 이제 커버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26인치부터 29인치까지 조정되는 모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모듈은 29.5인치부터 31인치까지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let off는 80%와 85% 변경이 되는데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바깥쪽으로 빼놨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그렇죠. 그러면 let off는 80%가 됩니다. 그리고 요 육각 별렌치를 풀고 안으로 넣어주면 85%가 됩니다. 네, 참 요거 기능 같은 경우는 PS에 있는 기능이죠. PS가 이렇게 해서 80, 85, 90 세 가지 쓰는데, 이렇게 호이트는 80과 85 이렇게 두 가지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좀 cam이 좀 많이 커진 게 좀 신기하죠? Cam은 위아래가 달라요. 모양이 보시면 위에 쪽은 요 날개 같은 게 요 바깥쪽에 있지 않습니까? 아래쪽은 이 안쪽에 날개 같은 게 있어요. 요쪽으로. 그죠? 예, 그래서 완벽하게 그 데칼코마니 같은 그런 매칭, 딱 매칭되는 그런 완벽한 더블 cam 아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롤러 시스템은 요즘 커졌는데 이전과 별 많이 틀진 않아요. 근데 요 가운데 요 separate, 예, 요 나눠지는 게 좀 많이 커졌네요. 그리고 tech riser, 예, tech riser 진동을 많이 흡수해 준다고 하는, 예, 호이트의 tech riser는 그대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rear stabili, 예, rear stabili, 저기 장 따로 있는데 rear stabili 아답터를 요 옆면에 꼽죠. 옆면에 꽂아서 뺄 수 있게. 그래서 보시면 이제 뒷면은 지원 안 해줍니다. 예, 전용 써라 이거죠. 다른 회사 거 말고 우리 거 전용 거 써라. 예, 요 옆면에, 예, 꽂아서 쓰는 건데, 네. 그리고 stabili 같은 경우는 미니 stabili가 앞에 달려 나오죠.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이건 10인치짜리예요. 10인치짜리 꽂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두 개를 꽂아도 되고 한 개를 꽂아도 되는데, 한 개를 꽂고 쏴봤더니, 진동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 더 꽂아봤습니다. 대신 무게가 많이 묵직해요. 네, 많이 묵직하고요. 스트링에는 이전하고 동일하게 진동을 줄일 수 있게 이렇게 댐퍼가 스트링 사이에 꽂아져 있습니다. 네. 네. 참. 이전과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네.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운드는 60파운드짜리인데, 측정을 해보니까 61.3파운드가 나와요. 드로잉감이라든가 한번 볼게요. 그립은 이전 모델하고 비슷한데 조금 더 얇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립감이 좀 더 좋습니다. 네, 조금 얇아졌네요. 설명드리는 김에 다 마지막 다 설명을 드리고, 아까 슈크팟이나 rim shock 이런 거 설명을 다 드렸고요. 여기 미니 stabili, 예. 미니 stabili는 이 끝쪽에 달려 있어서 한 6인치 정도는 된다고 회사에서 홍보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Arrow rest 붙이는 부분은 보시다시피 작년에 엑시우스에서도 있었죠. 이미, 예, 뒤에 레일이 있어가지고 통합 MX mount를 뒤에 집게 타입으로 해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HDX를 꽂았는데요. 보시다시피 옆면에도 지원이 되지만, 예, 옆면에도, 요 뒷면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준기 홀도 옆면에 두 개가 있는데 전면에도 있죠. 요거 여기다 레일을 달아서 조준기를 신형을 달 수 있다고 하는데 신형 조준기들은 아직 제가 못 봐서 설명을 좀 못 드리겠네요. 그리고 아까 요 아래쪽에는 rear stabili 빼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 위에 있는 구멍하고 요 위에 있는 구멍은 전용 quiver를 붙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네, 호이트 전용 quiver를 붙일 수 있는 구멍도 있고, rear stabili도 낄 수 있고, 구멍은 다르겠죠? 네. 자, 한번 당겨 볼게요. 61.3파운드입니다. 드로잉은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백월은 이전 모델보다는 훨씬 단단해졌는데 다른 회사에 비하면 그래도 아직은 약간은 움직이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전보다는 정말 좋아졌어요. 백월이. Let-off 지금 80%인데 한번 살짝 놔볼게요.
네. 홀딩 구간은 예민하게 작동을 하는 것 같고, 80%일 때, 85%일 때는 조금 더 편안하게 반응을 보입니다. 아이고. 네. 힘을 빼니까 확 달려가네요. 네. 요거는 이제 현재 80%로 세팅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예. 백거리 확실히 단단해진 게 확실히 좋네요. 네. 61.3파운드. 한번 쏴보겠습니다. 진동감을 볼게요. 아, stabi를 하나 더 꽂았을 때는 진짜 진동도 없고 활이 가만히 있습니다. 활이 뭐 또 넘어가거나 튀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이걸 하나 더 달았을 때 진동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잡아줍니다. 네. 소리도 크지 않고요. 괜찮네요. 자, 그러면 이제 화살 속도를 좀 테스트 해 볼게요. 먼저 무거운 거부터. 네, 프레데터 6075입니다. 지금 무게는 435.7그레인이고요. 요 활이 334 FPS니까 요 435.7그레인짜리 꽂았을 때는 한 대략 277.6 정도 나와야 됩니다. 와, 놀랍네요. 275입니다. 와, 어메이징한 속도죠. 네. 이게 보통 환산 속도보다 보통 한 20 FPS, 예전 호이트들은 그냥 20 FPS는 까고 갔습니다. 아, 근데 환산 속도랑 거의 똑같아요. 야, 어마어마하죠? 네. 그리고 다음 무거운 화살, 네, 맥시마 레드입니다. 아까는 6075고요. 이거는 맥시마 레드 250입니다. 좀 묵직해요. 400.6g짜리입니다. 아, draw length는 29인치예요. 끝에 꿀렁거리지 않고 잘 떨어지는 느낌도 좋네요. 283. 네. 원래 287.5가 나와야 되는데 283이 나옵니다. 아, 속도 잘 나오네요. 아, 그리고 화살이 조금 가벼워지니까 손에 오는 충격은 조금 더 생겼습니다. 아까보다는. 네, 다음은 맥시마 헌터 350번입니다. 무게는 398.5g짜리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290 정도 나와야 되겠죠. 예상 탄속은.
285. 예, 변화, 아니, 저 옆으로 쐈나? 다시 한번 쏴볼게요. 똑바로 못 쏜 것 같습니다. 네. 지나가야 될 자리를 못 지나가서. 285네요. 와, 무게 차이가 아까 400.6g 차이하고 차이가 별로 없군요. 네, 똑같이 나옵니다. 희한하네요. 더블, 이거 보여드리죠. 285. 두 번 다 동일하게 나왔다. 네. 탄속은 일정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차이가 없고. 자, 마지막으로 쏠 거는 맥시마 블루스트릭 250번입니다. 무게는 356.4g짜리예요. 예상 탄속은 304입니다. 과연 넘을까요? 네. 60파운드대 활로 300 넘는 활이 있었던가요? 302입니다. 탄속은 정말 잘 나오네요. 네. 이야, 기가 막힙니다. 탄속은 정말 끝내주네. 네. 자, 그러면 한번 스테비를 빼고 한번 쏴볼게요. 어떻게 되나? 지루하시죠? 네. 스테비가 기네요. 자, 기본 스테비가 달려 있으니까 한번 쏴볼게요. 호이트가 탄속은 잘 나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진동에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진동 감소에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어느 정도 진동감이 오나 한번 그냥 기본 스테비만 달고 쏴보겠습니다. 손에 오는 충격은 상당하네요. 네, 기본 스테비가 없으면, 따로 추가 스테비가 없으면 활이 앞뒤로 조금 <laughs> 흔들립니다. 진동이 띵 하고 옵니다. 네, 역시 막 이것저것 많이 붙인 게, 진동이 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진동만 빼고 나면 스테비를 내가 추가로 붙이겠다 하면 전혀 문제는 안 되겠지만, 그냥 없이 쓴다면은 손에 조금 충격이 올 것 같고요. 그것만 빼면 진짜 화살 속도는 대박이고요. 백걸도 이전 모델보다는 진짜 개과천선, 천지개벽 이 정도 수준이고요. 지금 소음도 별로 없고 드로잉감도 깔끔하고요.
정말 괜찮네요. 네. 활 참 찍을 때마다 괜찮단 말만 하면 좀 그런데 괜찮다는 말이 나옵니다. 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